죄의 시작은 어떻게 될까요? 죄는 당연하다고 여기는 그 아주 작은 것에부터 시작됩니다. 성경에는 아주 작은 것을 틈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틈이 바로 마귀가 쉴 곳이 되고 이 틈이 바로 마귀가 머무는 곳이 되는 것입니다. 틈은 바늘로 찌른 아주 작은 구멍과 같습니다. 이 아간이란 뜻은 아주 골치 아프다, 괴롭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아간 하나가 이스라엘 전체의 절망과 고통과 두려움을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아간의 죄는 아이성 전체와 맞먹습니다. 아간 하나가 아이성의 군사 2, 3천 명과 같다는 말이에요. 여러분에게 있는 이 죄 하나가 3천 명을 무찌른 것과 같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이 죄의 위력이 얼마나 큰가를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죄가 나의 재정, 나의 몸, 나의 자녀, 나의 인생 전체까지도 무너뜨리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회개와 진실된 회개가 얼마나 능력이 되는지를 우리는 심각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올바른 회개, 진실된 회개가 우리 속에 있는 이 죄를 물리치는 것이 곧 영적인 능력을 회복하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진실된 회개는 숨겨진 아간을 먼저 찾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회개에는 반드시 때가 있습니다. 이 때를 놓치면 회복이 어렵습니다. 여러분은 교정받아야 될 때를 놓치면 그 잘못된 것이 몸에 자리 잡게 됩니다. 성령님은 오늘 여러분에게 있는 숨겨진 것을 찾아내실 것입니다. 자, 이제 제가 선포하겠습니다. 지금 내가 열어놓은 모든 죄의 통로로 들어온 원수들에게 선포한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능력으로 선포한다. 원수들아, 너희들은 나의 몸에 자리 잡은 합법적인 공간에서 떠나가라. 나의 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미 다 대가를 치르고 합법적으로 사셨다. 나의 몸은 주님의 것이다. 할렐루야.